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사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오 점 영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 G 구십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약 일억 이천만 상당의 최상위 등급의 차량이라서 가득한 옵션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팔 기통 타우 엔진을 품고 있습니다. 그만큼 높은 출력으로 편안한 승차감, 편안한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장 선호도가 높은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외장 색상은 검은색으로, 그리고 실내 색상은 고급스럽고 화사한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 끝나 있는 차량이지만 걱정하실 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최상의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가격은 정말 가성비 있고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삼천육백구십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외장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본넷 상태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셔도 스톤 칩도 전혀 없이 깨끗한 본넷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외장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백환성도 없이 그리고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방 대형 crest 그릴까지 자세히 비춰더라도 작은 까짐, 작은 더러움 전혀 없는 깨끗한 대형 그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around 카메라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측면 상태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측면에 작은 흠집, 작은 문콕 전혀 없는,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깨끗한 외장 모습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저희가 휠 복원도 했기 때문에 휠 내장 모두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 궁금하신 실내 모습부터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색상은 많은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부터 소개해드리면 좋아하신 영상 쉽고 빠르게 볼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 그리고 가장 편한 착석감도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최상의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이라서 고객님들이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가득한 장점 모두 실내에서 느끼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고객님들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준비가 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리어 램프도 깨끗하게 준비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쪽 끝에서 한쪽 끝까지 길게 뻗어져 있는 리어 램프까지 준비가 된 차량이라서 더욱더 넓어 보이는 차체감, 그리고 더욱더 웅장해 보이는 후면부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점 영의 전자 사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높은 출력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옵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더라도 작은 까짐 전혀 없이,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가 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까지 준비가 된 차량이라서 차량도 더욱더 깨끗하게 보호하실 수 있고 넣으신 짐까지 깨끗하게 사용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고객님들 걱정하신 침수 흔적도 꼼꼼하게 모두 비춰드리면 최대한 모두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된 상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됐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취소환불 보장해드리고요.
고객님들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모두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측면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단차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우측면까지 작은 묵혹, 작은 흠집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된 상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마찬가지로 휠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정말 예쁜 색감의 차량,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상의 등급의 차량인 만큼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더욱더 즐겁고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 부위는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본넷 커버만 교환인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 커버만 교환인 차량이라서 더욱더 걱정할 점은 없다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차량 입고 시에는 꼼꼼하게 점검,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고요. 최상의 컨디션까지 모두 준비가 된 상태라고 말씀드립니다. 서두에 차량 가격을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자신있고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비춰드린 것처럼 실내 색상이 정말 고급스럽고 정말 매력적인 제일 인기가 많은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에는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고 스피커 커버까지 모두 고급스럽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도 당연히 손톱 자국 없이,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운전석 도어 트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더욱더 편한 착석감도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세히 보셔도 주름이 한 개, 두 개 정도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문제 좀 없습니다. 그만큼 깨끗하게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 들어와서 계기판 보여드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십삼만 칠천삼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 끝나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꼼꼼하게 점검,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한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고요. 최상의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사비로 들 점 전혀 없이 안전하고 오랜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러운 시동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소개해드리면 색상의 통일감으로 똑같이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고급스럽게 잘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핸들 커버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가 된 만큼 내비게이션을 모두 설정한 이곳에 연동되어서 뜨기 때문에 전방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피로감도 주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한 모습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내비게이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넓은 내비게이션 편안하게 조작도 할 수 있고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 후방 around 카메라까지 선명 화질로 이분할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공조기, 그리고 가득한 옵션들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만큼 그만큼 장시간이 흘러도 까지지 않은 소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고급 소재가 모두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슨 충전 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스마트키 두 개, 카드키 한 개, 총 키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조수석까지 통풍 열선 삼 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후석 커튼, 핸들 열선, 디알에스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자리 잡고 있는 만큼 그만큼 정상 작동도 잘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편한 착석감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조수석 시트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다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앞좌석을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색상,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가득한 옵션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옵션 면에서는 더욱더 불편함 전혀 없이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열도 먼저 도어 트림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풀 옵션답게 이 열 메모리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고객님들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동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도 당연히 손톱 자국 전혀 없이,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이 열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에 가득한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옵션부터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면 좋아하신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 느낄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최상의 등급의 차량인 만큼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 있다 보니까 장거리 주행도 더욱더 즐겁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 가득한 옵션이 모두 준비하는 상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에 들어와서 이 열 컴퓨터 옵션도 작동해보면 조용하게 부드럽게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armrest 보시면 독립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고 미디어 조절 버튼 깔끔하게 잘 잡고 있습니다. 이 열 컴퓨터 옵션이 준비가 된 만큼 이 열 또한 삼 단 통풍, 삼 단 열선 옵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잘 잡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열 모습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정말 예쁘고 고급스러운 색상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가득한 옵션까지 준비가 되는 풀 옵션 차량인 만큼 그만큼 즐거운 주행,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준비가 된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서두에 차량 가격을 말씀드린 것처럼 삼천만 원 중반대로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까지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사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오 점 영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 G 구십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약 일억 이천만 상당의 최상의 등급의 차량인 만큼 가득한 옵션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팔 기통 타워 엔진까지 품고 있어서 더욱더 높은 출력으로 편안하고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장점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장 선호도가 높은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외장 색상은 검은색으로, 실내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화사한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 끝나 있는 차량이지만 꼼꼼하게 점검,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한 차량인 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고요. 최상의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트렁크, 그리고 지금 보시는 본넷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이 외에는 다른 데미지가 전혀 없습니다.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라서 걱정할 점은 전혀 없지만 저희가 꼼꼼하게 점검도 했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할 수 전혀 없이 안전하고 오랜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가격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 최저가 삼천만 원 중반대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두부분에서 차량 가격을 못 보신 고객님 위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금액은 삼천육백구십만 원에 소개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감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